초동 십만 장 걸그룹 영상에 후원해주신 마틴 폴드만님, 에스파 윈터 영상에 후원해주신 원혜님, 블루리나님, 있지 유나 동화 영상에 후원해주신 레즈님 감사합니다. 트와이스의 전원 재계약, 에스파의 걸그룹 첫 초동 밀리언셀러 달성 등 오랜만에 즐거운 소식들이 많았던 칠월 둘째 주의 K-pop 뿐만 아니라 하이브 십구 층에서 열린 셀럽들의 파티, 은퇴를 선언했던 아이돌의 복귀, 위너의 리더가 변경된 이유 등 다양한 소식이 있었던 칠월 둘째 주의 K-pop 뉴스 탑 세븐 함께 알아볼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칠 위 방과후설렘 김유연 아이돌 데뷔. 올 초 엠비씨에서 방영했던 아이돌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방과후설렘. 유연이는 방과후설렘의 대표 비주얼로 많은 인기를 받았지만 마지막에 팔 위를 하며 아쉽게 탈락한 참가자였는데요. 최종 탈락 소감으로 덕분에 유명해져서 짜릿했습니다 라는 명언을 남기기도 했었죠. 이화여대 복학 소식이 들리며 아이돌 데뷔를 포기하고 학업을 이어갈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칠월 십오일 이십사 인조 걸그룹 트리플에스의 다섯 번째 멤버로 공개되며 많은 팬들을 놀라게 해주었습니다. 소개 영상에서 유연이는 무대 위에 자신의 모습을 한 번 더 보고 싶다는 생각에 아이돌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했는데요. 트리플 S로 합류하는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 것은 유연이를 응원하는 팬분들 때문이라고 했죠. 계속해서 멤버들을 공개하고 있는 이십사 인조 걸그룹 트리플 S는 케플러 예서와 같은 버스터즈 출신의 김채연, 방과후설렘의 티저 여신 이지우 등 엄청난 멤버들을 합류시키며 놀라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미 공개된 멤버들도 다음 멤버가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지 유연이가 공개된 영상을 보며 엄청 놀라는 재미있는 반응을 보여주었죠. 국내 최다 인원 아이돌 그룹을 계획하고 있는 트리플 S에 합류할 다음 멤버는 누가 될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육 위 위너 리더 변경. I Love You로 오랜만에 컴백하여 K-팝계에 즐거움을 주고 있는 위너. 그러나 최근 위너의 리더가 승윤이에서 승훈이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그 이유가 재미있습니다. 위너에는 연습생 때부터 내려오는 굉장히 중요한 리더의 자격 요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건강한 하체. 데뷔 서바이벌이었던 윈 Who is Next 방송 당시 위너의 원래 리더는 민호였습니다. 하지만 연습 도중 다리를 다치게 되며 리더가 승윤이로 교체되었죠. 그래서 위너에는 다리를 다치게 되면 리더를 변경해야 하는 전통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최근 한강에서 성공적인 게릴라 콘서트를 연 위너. 하지만 승윤이가 너무 신이 난 나머지 방방 뛰다가 다리 부상을 당하고 말았죠. 그래서 카톡 회의로 결정된 리더가 승훈이입니다. 아직 리더를 하지 못한 멤버는 이제 진우밖에 없는데요. 라디오에서 승훈이에게 다리 조심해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긴 진우. 노래뿐만 아니라 그룹의 분위기도 너무 유쾌한 그룹이네요. 오 위 AOA 신지민 복귀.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에이오에이의 전 멤버 권민아의 폭로로 인해 에이오에이를 탈퇴하고 일체의 모든 연예활동을 중단하기로 했던 에이오에이의 전 멤버 신지민이 이 년 만에 알로말로 엔터테인먼트와 계약하며 연예계 복귀를 알렸습니다. 지난 십사 일 신지민과 최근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는 알로말로 엔터테인먼트는 신지민의 프로필 사진을 공개하며 인사말도 함께 전했는데요. 신지민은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다. 그동안 많은 생각들을 했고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다. 지금도 조심스러운 마음이지만 한 발 한 발 나아가 보려고 한다. 앞으로도 모습을 지켜봐달라 라며 복귀 의사를 밝혔습니다. 모든 연예 활동을 중단했던 신지민은 지난 일월 전 소속사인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이 종료되었는데요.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Suddenly라는 곡을 공개하기도 했었죠. 이 년 만에 새로운 곳에서 새 출발을 알리는 지민이의 소식에 많은 팬들이 응원하며 첫 활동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사 위 유명 아이돌 덕분에 잡은 보이스피싱 조직. 유명 아이돌 그룹 출신이자 연기자 A씨가 경찰에 보이스피싱 범죄를 신고했습니다. A씨는 지인을 통해 고액 알바자리가 있다 라는 정보를 받고 일을 시작했다는데요. 하지만 A씨는 현금 입금이 안 되는 투자자의 돈을 받아와 달라는 회사의 말에 이상함을 느끼고 피해자의 돈을 받자마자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죠. 유명 아이돌 출신 A씨의 행동 덕분에 경찰은 보이스피싱 조직을 잡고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며 보이스피싱 방지 홍보대사까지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첫 기사는 유명 아이돌 그룹 출신 보이스피싱 범행 후 자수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나와 사람들을 오해하게 했었습니다. 어떤 기사에서는 유명 아이돌 출신 A씨를 에프티아일랜드 출신이라고 지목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전 에프티아일랜드 출신 배우 송승현은 자신은 아니라며 에스엔에스를 올리기도 했었죠. 범죄와 연루되어 있다 보니 제보자의 안전을 위해 이번만큼은 궁금증을 참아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삼 위 트와이스 전원 재계약 및 컴백 예고. 모든 K-팝 팬들을 환호하게 했던 트와이스의 전원 재계약 소식, 트와이스 멤버들도 유료 팬 커뮤니티를 통해 함께 기쁨을 나누었는데요. 많은 팬들이 걱정했던 정연이도 멤버들이 너무 소중하고 계속 오래오래 함께할 것이라고 말하며 팬들을 감동하게 했었죠. 그리고 재계약 소식이 전해진 다음날 팬들을 한 번 더 기쁘게 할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트와이스의 팔월 컴백 확정 소식이었습니다. 데뷔 칠 주년인 트와이스는 벌써 열한 번째 미니 앨범을 준비 중이죠. 팔월 이십육일 컴백할 미니 십일 집 Between One and Two는 표지 앨범부터 트와이스만의 상큼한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한일 음반 누적 판매량 천만 장을 돌파, 해외 아티스트 사상 최단기간 도쿄돔 입성, 전세계 걸그룹 중 최다인 약 이십 편의 일억 뷰 이상 뮤직비디오 보유, K-팝 걸그룹 최초 북미 스타디움 공연 등 엄청난 기록들을 가진 트와이스. 이번 팔월 미니 십일 집 Between One and Two로 또 어떠한 신기록을 세울지 기대가 됩니다. 이 위 하이브의 십구 층. 지난 칠월 십사일 하이브의 사옥 십구 층에 K-팝에서 내로라하는 셀럽들이 총출동했습니다. 방탄소년단 모든 멤버들뿐만 아니라 다이나믹 듀오의 개코, 빅뱅 태양, 제시, 선미, 현아와 던, 윤미래, 타이거 제이케이, 비비, 아스트로 차은우, 쌈디, 우원재, 미노이, 딘딘, 로꼬, 지코, 엄정화, 키드밀리 등 수많은 K-팝 셀럽들이 모여 신나는 파티를 즐겼는데요. 이 화려한 회동은 솔로 앨범 Jack in the Box 발매를 앞둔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이 초대한 listening 파티였죠. 제이홉은 파티 자리에서 listening 파티를 기획했던 이유 중 하나는 제이홉이란 친구가 어떤 가수이고 어떤 vibe를 가진 친구인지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많은 셀럽들이 제이홉의 노래를 들으며 춤추는 모습에 얼마나 노래가 좋을지 기대하게 만들었죠. 지난 칠월 일일 선공개된 More도 이 주 넘게 여러 국가 및 지역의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정상을 지키고 빌보드 핫백 차트 팔십이 위에 진입할 정도로 좋은 노래였는데요. 십오일 발표한 솔로 앨범 Jack in the Box의 타이틀곡 방화 역시 발매되자마자 세계 육십이 개 국가 및 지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정상에 오르며 이번에는 어떤 기록을 세워나갈지 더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오는 삼십일일 미국 음악 페스티벌 롤라팔루자의 main stage 피날레를 장식할 제이홉, 방탄소년단의 솔로 앨범 첫 주자다운 엄청난 행보를 보여주고 있네요. 일 위 에스파 걸그룹 첫 초동 밀리언셀러 달성. 에스파의 미니 이 집 Girls가 초동 앨범 판매 약 백사십이만 장을 달성하면서 걸그룹 최초 초동 밀리언셀러를 달성했습니다. 드디어 걸그룹도 초동 밀리언셀러의 시대가 열린 것인데요. 엄청난 초동 기록에 에스파가 기대하고 있는 성적표가 또 있죠. 바로 빌보드 이백입니다. 현재 K-팝 걸그룹이 빌보드 이백 내에서 낸 최고의 성적은 블랙핑크가 The Album으로 해냈던 이 위인데요. 최근 미국에서도 조명받고 있던 에스파가 기록한 엄청난 앨범 판매량에 새로운 빌보드 기록도 세울 수 있을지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중이죠. 거기에 에스파의 이번 앨범 초동 기록으로 인해 팔월 컴백을 예고한 블랙핑크, 트와이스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매번 새로운 글로벌 기록을 써내려가는 K-팝 그룹들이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에스파는 최근 국내에서 각종 예능과 음악방송에 출연하며 멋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에스파가 앞으로 어떤 기록을 써내려가게 될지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칠월 둘째 주의 다양한 K-팝 소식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이 주의 K-팝 소식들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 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앞으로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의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두유람이 구독자 여러분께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기 위해 한 가지 컨텐츠를 진행합니다. 바로 나의 스타성을 미리 알아보는 방구석 아이돌! 두유람의 또 다른 채널 두유람 쇼츠에 이미 지원자들의 영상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이돌의 꿈을 가지고 계시거나 자신의 실력을 뽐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춤, 노래, 어떤 영상이든 일 분 이상의 영상을 두유람에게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영상을 편집하여 하이라이트 쇼츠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만약 여러분의 쇼츠 영상이 좋아요를 일정 수 이상 받는다면 영상 full 버전 또는 다른 영상을 멋진 썸네일과 함께 여러분의 출중한 실력을 두유람 구독자 모두가 볼 수 있게 해드립니다. 내 스타성을 미리 알아보는 두유람 방구석 아이돌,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자세한 컨텐츠 참여 방법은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